이제 곧 십이월 미국 연준의 금리 결정이 다가오는데요. 어, 이쪽에서는 내린다, 저쪽에서는 아니다, 동결이다. 신호가 너무 엇갈리니까 머리가 좀 복잡하시죠?
오늘 저희가 이 안개 속에서 가장 선명한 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장의 가장 큰 화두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과연 연준의 선택은 무엇일까? 근데 더 흥미로운 건요. 불과 며칠 사이에 시장의 기대감이 어떻게 이렇게 뭐랄까 롤러코스터처럼 요동칠 수 있었는지 그 배경을 한번 깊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연준 최고위층의 발언부터 아, 그 지난 에프오엠씨 회의록의 행간까지, 그리고 시장 분위기를 하루아침에 바꿔버린 최신 경제 데이터까지 전부 테이블 위에 올려놨습니다.
그렇죠. 투자자분들이 궁금해하실 연말 증시의 역사적 패턴 자료도 물론 포함했고요.
네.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겁니다. 쏟아지는 정보들 속에서 핵심적인 흐름을 딱 짚어드리는 것. 그래서 이 복잡한 퍼즐이 어떻게 맞춰지고 있는지 그 큰 그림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최근 시장을 거의 축제 분위기로 만든 금리 인하론부터 시작해 볼까요? 갑자기 연준 내부에서 어, 비둘기파라고 하죠. 금리 인하를 지지하는 목소리가 굉장히 강해졌어요.
맞습니다. 몇몇 핵심 인물들의 발언이 그야말로 시장에 기름을 부은 격이죠. 특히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의 경고가 아주 음, 의미심장합니다.
어떤 발언이었죠?
노동시장이 서서히 나빠지다가 특정 임계점을 넘는 순간 마치 절벽에서 떨어지듯 붕괴하는 비선형적 위험을 언급했어요.
비선형적 악화요. 말이 좀 어렵네요. 그게 어, 정확히 어떤 의미죠?
그러니까 괜찮다 괜찮다 하다가 어느 순간 그냥 바닥에 푹 꺼져버릴 수 있다는 경고인 거죠. 보통 신중한 편으로 알려진 데일리 총재가 이런 표현까지 썼다는 건 뭔가 있다는 신호로 시장이 받아들인 겁니다.
아, 미리 손을 써야 한다. 이런 선제적 대응을 강조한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laughs> 그런데 이 발언에 이어서 시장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이끈 뭐랄까 결정타가 터져 나왔습니다. 바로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의 발언이었죠.
아, 윌리엄스 총재라면 제롬 파월 의장이랑 같이 연준의 빅쓰리로 불리는 사실상 연준의 이인자 아닙니까?
정확합니다. 그런 그가 가까운 시기에 기준금리를 추가 조정할 여지가 아직 남았다고 말해버린 겁니다.
와.
시장 참여자들 귀에는 이 말이 십이월에 금리 내릴 수도 있어 라는 거의 공식적인 신호탄처럼 들린 거죠.
거기에 다른 이사들까지 가세했다고요?
네, 스티븐 미란, 크리스토퍼 월러 같은 연준 이사들까지 공격적인 금리 인하, 심지어 한 번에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를 내리는 빅 스텝 가능성까지 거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야, 그러니까 시장이 열광할 수밖에 없었겠네요. 그 결과가 숫자로 바로 나타났죠?
네, 씨엠이 페드워치 투를 보면요. 십이월 금리 인하 확률이 십일월 이십 일에 삼십구 퍼센트였는데 이십사 일에는 무려 팔십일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와, 나흘 만에 확률이 삼십구 퍼센트에서 팔십일 퍼센트로 뛰었다고요? 이건 거의로 시장 참여자들이 단체로 마음을 바꾼 수준인데요.
말 그대로 시장에 광풍이 분 거죠. 심리가 동결에서 인하로 완전히 뒤집히는데 딱 나흘 걸린 셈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대감은 다른 자산 시장으로 바로 번져 나갔습니다.
그렇죠. 대표적으로 이자가 없는 자산인 금 가격이 바로 반응했겠네요.
맞습니다. 현물금 가격이 온스당 사천오십오 달러 선까지 치솟았죠. 금리가 내려갈 거라는 기대감이 금의 매력을 높인 겁니다.
국채금리랑 달러는 더 직접적인 지표가 될 거고요.
네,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영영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달러 인덱스는 백선이 무너져서 구십구 점 팔이까지 하락했습니다. 이건 시장이 단순히 바란다 수준이 아니라 이미 가격에 적극적으로 반영하면서 돈을 걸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죠.
이렇게만 들으면 십이월 금리 인하는 거의 뭐 따놓은 당상처럼 느껴지는데요. 근데 바로 몇 주 전에 공개된 연준의 공식 회의록을 보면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다는 게 참 흥미로워요.
바로 그 점이 이 이야기의 핵심적인 반전입니다. 시장이 이렇게 뜨거워지기 직전 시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됐을 때만 해도 분위기는 정반대였죠.
내용이 어땠는데요?
의사록을 보면 많은 many 참석자들은 금리 동결이 바람직하다고 봤고 몇몇 several 참석자들만이 인하가 적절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아, 그 유명한 연준의 암호 해독 시간. Many는 사실상 회의의 중론을 뜻하고 several은 소수 의견 정도의 뉘앙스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공식 기록상으로는 동결이 압도적인 다수 의견이었다는 거죠.
그러셨군요.
그래서 의사록이 공개된 십일월 십구 일 시장의 동결 확률은 육십칠 점 이 퍼센트까지 치솟았었습니다. 불과 며칠 전 일이에요. 지금의 팔십일 퍼센트 인하 확률이랑 비교하면 그야말로 천지 차이죠.
다른 연은 총재들도 좀 신중론을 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네, 로리 로건 댈러스 연은 총재나 수전 콜린스 보스턴 연은 총재 같은 사람들은 당분간 현 금리 수준을 유지하는 게 맞다면서 시장 기대에 찬물을 끼얹었고요.
그렇다면 과거의 공식 기록은 동결을, 최근 고위 인사들의 발언은 인하를 가리키는 완전한 충돌 상황이네요. 이 교착 상태를 깰 열쇠는 결국 앞으로 나올 데이터에 달려 있겠군요.
네, 그래서 시장의 모든 시선이 이제 곧 발표될 구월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랑 소매 판매 지표로 쏠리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그 지표들이 예상보다 강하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인플레이션이 아직 끈적하게 남아있다는 증거가 되면서 시장의 뜨거운 금리 인하 기대감은 순식간에 얼어붙을 수 있죠. 연준의 신중론에 아주 강력한 힘을 실어주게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동결이 대세였던 시장이 어떻게 이 며칠 사이에 백팔십 도 돌아서서 금리 인하를 외치게 됐을까요?
이 거대한 흐름을 바꾼 결정적인 데이터는 대체 뭐였습니까?
그 답은 가장 최근에 발표된 특히 고용과 소비에 관한 데이터에 있습니다. 먼저 고용시장에서 아주 차가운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바로 비농업 고용지표 엔에프피인데요.
네, 팔월 고용자 수가 고작 이만 이천 명 증가에 그쳤다고 나오네요. 미국의 그 거대한 경제 규모를 생각하면 거의 제자리 걸음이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료에 따르면 최근 수년 내 최악의 수준이라고요.
맞습니다. 구월 예상치가 조금 나아진다고 해도 고용 증가세가 급격히 꺾였다는 큰 그림을 바꾸긴 어렵습니다. 근데 여기에 민간 고용 데이터는 더 충격적이에요.
아, 민간 고용은 또 다른가요?
네, 에이디피 보고서를 보면 십일월 팔 일까지 사 주 동안 민간 고용이 오히려 주간 평균 만 삼천오백 명씩 감소했습니다.
감소요?
네, 연말 쇼핑 시즌을 앞두고 기업들이 사람을 더 뽑기는커녕 줄이고 있다는 건 이거 정말 심상치 않은 신호죠.
얼어붙는군요. 구월 소매 판매 증가율도 확 꺾였고 결정적으로 십일월 소비자 신뢰 지수가 팔십팔 점 칠로 곤두박질 쳤네요. 칠 개월 만에 가장 큰 폭의 하락이라고 하니 소비자들의 불안감이 극에 달했다는 뜻이겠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데이터들을 따로따로 볼 게 아니라 하나로 묶어야 합니다. 고용 둔화, 소비 위축, 심리 악화. 이 세 개의 경보등이 동시에 깜빡이기 시작한 거죠.
아,
이게 앞서 말씀드린 메리 데일리 총재의 비선형적 악화 경고와 딱 만나면서 시장의 공포감을 극대화시킨 겁니다. 경제가 서서히 식는 게 아니라 갑자기 급냉할 수 있겠다는 불안감이요.
아, 그래서 나쁜 경제 지표가 조기 금리 인하를 불러올 좋은 소식으로 둔갑하는 그 역설적인 시장 반응이 나타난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런 나쁜 뉴스가 좋은 뉴스가 되는 현상은 시장이 경제 펀더멘털보다 연준의 유동성 공급에 얼마나 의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경제 체력이 약해져도 돈이 풀릴 거라는 기대감 하나로 오르는 어찌 보면 좀 아슬아슬한 줄타기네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시장이 지금 이 기대감이라는 연료로 달리고 있다는 건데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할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그래서 연말 증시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흔히 기대하는 산타랠리 올해도 찾아올까요?
역사적 통계만 보면 그렇다는 답에 가깝습니다. 인베스팅닷컴 자료를 보면 지난 삼십 년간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십일월과 십이월에 각각 칠십오 퍼센트, 칠십육 퍼센트라는 아주 높은 확률로 상승했더라고요.
칠십오 퍼센트면 정말 높은 확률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십이월 마지막 오 거래일과 일월 첫 이 거래일을 의미하는 산타클로스 랠리는 무려 칠십구 퍼센트의 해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냈고요.
확률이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한다니 통계적으로는 연말에 오르는 게 거의 뭐 정상적인 현상에 가깝네요.
네. 저도 매년 이맘때면 올해는 다르다고 생각하면서도 통계를 보면 결국 연말에 미소 짓게 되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올해는 정말 그 다르다는 느낌이 유난히 강하게 드는 해입니다.
어떤 점에서요?
경기 둔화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고 끈적한 서비스 물가, 뭐 불안한 중국 경제 같은 변수들이 너무 많습니다.
결국 금리 인하 기대감이 시장 전체를 끌어올린다 해도 그 안에서 어떤 종목이 주도주가 되느냐는 또 다른 문제일 텐데요. 자료를 보니 최근 시장의 엔진 역할을 하던 AI 분야에서 흥미로운 지각 변동이 감지되고 있더군요.
네, 아주 중요한 변화입니다. 지금까지 AI 랠리가 엔비디아의 독점이었다면 최근 그 중심이 구글로 옮겨가는 모습이에요.
구글이요?
네, 메타가 구글의 자체 AI 칩인 티피유에 대규모 투자를 검토한다는 소식이 기폭제가 됐습니다. 이 소식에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 주가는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는데 엔비디아 주가는 오히려 하락했죠.
아, AI 칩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독점적인 지위에 첫 균열이 생길 수 있다는 그런 신호로 해석되는군요.
맞습니다. 아주 강력한 신호죠.
그렇군요. 그럼 현재 시장의 위치를 정리해보죠. 이런 복합적인 상황 속에서 시장은 명확하게 한 방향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단 하나의 동력은 금리 인하 기대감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뉴욕 삼 대 지수가 일제히 상승한 것이 그 증거죠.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구일 퍼센트, 다우지수는 일 점 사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투자자들은 우리가 방금 살펴본 약한 경제지표라는 악재를 오히려 금리 인하라는 호재의 신호탄으로 해석하면서 연말 랠리에 대한 베팅을 늘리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오늘 논의를 종합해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경기 둔화라는 명백한 악재를 조기금리 인하라는 호재로 완벽하게 치환해서 움직이고 있다. 연준 내부의 공식 입장은 여전히 신중론에 가깝지만 최근 쏟아진 약한 경제 지표들이 시장의 기대감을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압도적으로 밀어올린 상황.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 하나의 질문이 남았습니다. 과연 시장의 이 뜨거운 기대는 현실이 될까요? 아니면 너무 앞서 나간 희망일까요? 곧 발표될 피피아이 같은 물가 지표가 이 질문에 대한 첫 번째 힌트를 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대신증권 보고서에 아주 날카로운 분석이 있었는데요. 고용 둔화가 현실화되면 연준이 실제로 금리를 오십 비피씩 내리지 않더라도 내릴 수 있다는 가능성 그 자체가 금융시장을 움직일 것이다.
아, 실제 행동이 아니라 행동할 수 있다는 가능성만으로도 시장이 움직인다. 지금 시장을 정말 완벽하게 설명하는 문장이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시장의 상승은 경제의 실제 체력을 반영하는 걸까요? 아니면 금리 인하에 대한 강렬한 기대감이 만들어낸 일종의 신기루일까요? 이 질문을 염두에 두고 앞으로의 시장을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요?